오늘은 간에 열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술을 마시면 해독시켜주는 기관이 바로 간인데요. 음주를 자주 하게 되면 술로 인해 발생하는 주독을 끊임없이 풀어줘야 해서 간이 쉴 틈이 없어지게 되고요. 또 술을 먹지 않는 분이라고 해도 화를 오래 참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사람도 일이 많아서 바쁘게 움직이면 열도 나고 땀도 나고 하는 것처럼 간에게 일을 많이 시키면 쉽게 지치고 열이 생기고요. 이런 것을 간열이라고 합니다. 간열증이 생기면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혀를 내밀어 보시면 내가 간열이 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혀 둘레가 간 건강을 나타내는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가 붉어져 있거나 울퉁불퉁한 모양을 하고 있거나 갈라지고 따가운 증상이 있다면 간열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열이 얼굴로 올라오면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피부에 트러블도 쉽게 올라오게 됩니다. 간은 눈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간열이 눈을 말려서 쓰라리고 따갑기도 하는데요. 눈이 충혈되거나 실핏줄이 자주 터지기도 하고 눈이 흐릿해지는 증상도 나타납니다. 또 간은 우리 몸의 근육을 주관하는 장부라서 간에 열이 많이 차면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다리에 쥐도 잘 나게 됩니다. 특히 밤만 되면 장단지에 쥐가 나는 분들은 간혈허라고 해서 간이 혈을 저장하는 능력이 약해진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간열이 생기면 정서적으로는 화를 주체할 수 없게 되는데요. 작은 계기만 생겨도 내재되어 있던 분노가 자신도 모르게 폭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 스스로 내가 왜 이러나 싶을 만큼 화를 벌컥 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간열로 인한 증상들을 치료할 때는 시호나 갈근처럼 간에 울체된 기운을 풀어서 열을 내려주는 약재를 써야 하는데요. 자신의 체질과 증상에 맞지 않는 한약재를 임의로 장기 복용하면 그 자체가 간을 손상시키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가까운 한의원에서 정확한 원인 진단을 받은 다음 치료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